자, 20번 봅시다. 좌표 평면에서 초점이 A, A, 0, A가 0보다 크죠. 꼭지점이 원점인 포물선과 두 초점이 C, 0, 마이너스 C, 0인 타원의 교점 중 1사분면에서 만나는 점을 P라고 하자. 자, 이랬을 때요. 지금요, AF 길이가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PA와 PF가 이렇게 같네요. 이게 이렇게 같습니다. 그 다음에요, FF-와 그 다음에 PF-가 지금 같다고 되어 있지요. 그러니까 이 PF-와 FF-가 이렇게 지금 같다라는 소리가 되겠죠. 이때 타원의 장축의 길이를 구하라. 이게 지금 질문이 되겠죠. 자, 그러면 한번 봅시다. 일단요, 삼각형 PAF가요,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이등변요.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지금요, 지금 AF가 2잖아요. 근데 P에서 준선과 X축의 수선을 내렸을 때 그 수선의 발을 각각 H1, H2라고 한번 봅시다. 그러면요, 지금 AF가 2니까요, AH2나 그 다음에 H2F는요, 이건 1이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이렇게요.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다시요. 이 지금 PF가 있잖아요. PF가 지금 PF와 PA가 같잖아요. PA는 또 뭐하고 같습니까? 포물선 정의에 의해서 지금 PH1, H1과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자, 그런데 한번 봅시다. 지금 여기가 지금 x equal 마이너스니까 요 길이가 얼마가 되죠? 2a가 되니까 이건 2a 플러스 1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네요. 2a 플러스 1요. 그죠? 2a 플러스 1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죠. 그 다음에 PF 다시 와 PF-하고 FF- 같다 했잖아요. 근데 FF-가 어떻게 됩니까? 지금요, 여기 A고 이게 2잖아요. 그럼 이게 A 플러스 2잖아요. 그럼 이거는 바로 2A 플러스 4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이렇게 한번 접근을 해봅시다. 여기에 지금 P, A, F잖아요. P, A, F인데 지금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잖아요. 그러면 이 각과 이 각이 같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죠. 자, 그 다음에요. 이렇게 해서요. 이게 F-고요. 이게 F고요. 이게 P인데, 그러면 지금 이 길이와, 아니죠, 이렇게 합시다. 이 길이와 이 길이가 지금 같잖아요. 그러면 이 각과 이 각도 같은데, 이 각과 이 각 같은데, 요 각이 지금 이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죠. 삼각형 PAF 하고요. 삼각형 F-F P가 이렇게 닮았다는 걸 알 수가 있죠. 뭡니까? AA 닮음이네. AA 닮음요. AA 닮음이 된다라는 걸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요. 봅시다. 여기서 이렇게 갈 수 있겠죠. PA 대 F-F는요. AF 대 AF 대 FP의 P가 같겠죠. 그죠? 자, 그러면 PA가 뭐가 되죠? PA요. 지금 PA가 2A 플러스 1이네요. 2A 플러스 1이고요. FF-가 2A 플러스 4가 되고요. AF가 지금 2지요. 2고요. FP요. FP가 2A 플러스 1이네요. 2A 플러스 1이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지금 우리가 장축을 그러니까 PF-하고 PF의 길이를 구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결국 A를 구하라는 소리입니다. 그럼 이건요, 2A 플러스 1의 제곱이죠.
2, 2a 플러스 4 이렇게 되겠죠. 그럼요, 4a 제곱 4a 날라가죠. 그 다음에 1이고 8이니까 7이 되네요. 그죠? A 제곱은요 4분의 7이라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럼 A가요 길이니까 2분의 루트 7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구하고자 하는 게 뭐였죠? 장축의 길이였죠. 장축의 길이요. 장축의 길이니까요, PF- 더하기 PF가 되겠죠. PF요. 자, PF-가 얼마였죠? 2A 플러스 4가 됩니까? 2A 플러스 4가 되고요. PF가요, 2A 플러스 1이 되니까 이게 바로 4A 플러스 5가 되네요. A가 적으니까 지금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게 바로 얼마죠? 2루트 7 플러스 5가 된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지금 P 플러스 Q 루트 7이니까 P가 5가 되고 Q가 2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네요. 그래서 P제곱 플러스 Q의 제곱은요, 바로 25 플러스 4가 돼서 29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겠죠. 자, 22번 봅시다. 그림과 같이 두 초점 F와 F-가 X축에 있는 타원요. 49분의 X제곱 그 다음에 A분의 Y제곱이 1인 지금 타원이 있는데 이 위에 점이 지금 P가 이렇게 있답니다. 그랬을 때 지금 FP가요. FP가 지금 9가 돼 있죠. FP가 9가 돼 있고요. FH가 6루트 2. 이게 6루트 2 이렇게 돼 있네요. 자, 그 다음에 F에서요. F에서 선분 PF-의 수선을 냈을 때 수선의 발을 지금 H라고 했습니다. 그때 FH가 지금 6루트 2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때 A의 값을 구하라가 지금 질문이 되겠네요. 자, 그럼요, 우리가 여기서 한번 뭘 구하라 했냐면요, A를 구하라 했으니까 A를 구하기 위해서는 지금요, 여기서 PH 길이를 구할 수가 있겠죠. PH 길이를 구하게 되면요, 우리가 요 PF-와 장축의 길이 있죠. F와 F-의 길이하고 장축의 길이하고 관계를 이용해서 우리가 할 수가 있겠죠. 그럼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자, 일단요, 장축의 길이부터 한번 봅시다.
장축의 길이는요, 바로 얼마가 됩니까? 7이니까 이 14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면요, 이렇게 할 수 있겠죠. PF와 PF-가요. 이게 바로 장축의 길이인데 이게 지금 14라는 소리가 되죠. 14라는 소리가 되는데 지금 PF의 길이를 9를 줬네요. 그러면요, PF-는요, 이게 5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죠. PF-가 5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자, 그러면 이걸 이렇게 한번 봐볼까요? 일단요, 이렇게 해서요. 이게 P고요. 이게 H고요. 이게 F잖아요. 지금 얘가 9가 되고 얘가 6루트 2니까 우리가 PH 길이를 구할 수가 있죠. 자, PH 길이는요, 루트 81, 30, 72가 됩니까? 72요. 그러면 81, 72, 3이 되네, 이게요. 이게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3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이게 얼마가 됩니까? 2가 되겠죠. 2요. 이게 2. 자, 그러면 이렇게 가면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요. 여기 H고요. 이게 F'고요. 이게 F잖아요. 지금 얘가 2가 되고요. 얘가 6루트 2잖아요. 얘가 90도가 된다는 거죠. 이게 90도요. 그러면 F-F는요. F-F는 루트 36, 72 더하기 4가 됩니까? 76이 되니까 4하고 19가 되니까 2루트 19가 되겠죠. 이게 2루트 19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그럼 이걸 O라 칩시다. 이걸 O라 치면요. OF의 길이는 얼마 됩니까? OF의 길이는요.
바로 루트 19가 되겠죠. 루트 19요. 루트 19가 된다는 걸 볼 수가 있지요. 자, 그러면 루트 19는요. 그러면 우리가 초점을 K를 쳤을 때 이게 루트 19잖아요. 그럼 이렇게 할 수 있겠죠. 19는 49 빼기 A가 됩니까? A가 얼마요? 30이 된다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죠. 충분히 할 수가 있겠네요. 자, 24번 한번 봅시다. 삼곡선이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주축의 길이가 4더라. 주축의 길이가 4더라. 그러면요, 주축의 길이는요, 바로 2A가 되겠죠. 2A. 이게 바로 4더라 이 말이죠. 그럼 A는 얼마가 됩니까? A는요, A는 2가 되겠죠. A는 2 이렇게 되겠죠. 근데 지금 요거의 점근선의 방정식이요. Y equal 플러스 마이너스 A분의 bx인데, a분의 bx인데 이게 지금 뭐라 돼 있죠? 플러스 마이너스 2분의 5x라는 소리네요. 그러면요, 이렇게 하겠죠. A분의 B가 2분의 5라고 할 수 있죠. 그죠? 그럼 A가 2니까 B는 바로 얼마가 됩니까? B는 바로 5라고 간단히 잡을 수가 있겠네요. 그랬을 때 A제곱 플러스 B제곱은요, 4 플러스 25, 즉 29가 된다는 걸 볼 수가 있겠지요.